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재 118쪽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두 직선의 교점에 관련된 거네요. 네, 봐봐. 잘 들으세요. 자, 여기서부터는 구별을 좀 잘 해줘야 됩니다. 자, 얘는 두 직선의 교점입니다. 자, 좌표 공간에서 이 직선하고 이 직선이 교점이 A, B, C라고 그랬지. 그럼 얘는 제일 먼저 어떻게 나와야 되냐? 자, 봐봐. 2분의 x-2는 y 플러스 2는 3분의 z 플러스 2를 뭐라고나? t라고나. 그래서 그 교점을 h라고 놓으면 x는 뭐가 되냐? 2t 플러스 2, y는 뭐가 돼? t 마이너스 2에 z는 뭐가 되냐? 3t 마이너스 1에 이 소리지. 이걸 교점이라고 생각하고 이 위에도 있다 이 소리잖아. 예? 여기다 대입을 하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 플러스 2는 도와주세요. 2분의 t 마이너스 5 되냐? 그 다음에는 3t 마이너스 5 된다 이 소리지. 얘를 지금 여기다 대입했다 이 소리야. 오케이? 얘는 마이너스 2t는 맞죠? 2분의 t 마이너스 5네. 넘어가면 마이너스 4t는 t 마이너스 5 된다 이 소리지. 마이너스 5t가 뭐가 돼? 마이너스 5니까 t가 뭐가 되냐? 1 된다 이 소리잖아. 맞죠? T는 1을 여기다 넣으면 교점 h는 뭐가 돼? 4, 마이너스 1, 1이 된다 이 소리네. 이해가요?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어떻게 돼? 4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니까 뭐가 되냐? 4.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 이 소리야. 알겠어요? 이해 가냐? 자, 3-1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직선 얘하고 얘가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상수 K의 값을 <coughs> 구하라 그랬네요. 자, 그럼 어떻게 돼? 자, 얘를 그냥 t 이렇게 놔봤어. 교점을 h를 뭐라고 놓을까? kt 플러스 1, 2t 마이너스 6, 마이너스 4t 마이너스 3 이렇게 놓을 수 있다 이 소리지. 맞죠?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? 3분의 kt 마이너스 1이 도와주세요. 2t 마이너스 8 되고 도와주세요. 2분의 마이너스 4t 마이너스 4 되지. 맞죠? 그러면 여기서 풀어주면 된다 이 소리잖아. 2t 마이너스 8은 도와주세요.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지. 4t는 뭐가 되냐? 넘어가면 6 되죠? t는 뭐가 돼? 2분의 3 되네. 맞죠?
네.
얘가 그러면 여기다 대입할게.
3분의 k 곱하기 2분의 3 마이너스 2는 2분의 3 대입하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 5 돼버리죠?
네.
그러면은 2분의 3 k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5 된다 이 소리지.
네.
2분의 3 k가 넘어가면 뭐가 되냐? 마이너스 14 되냐? K는 그건 뭐가 돼? 마이너스 3분의 28이냐?
네.
맞죠? K의 값이 마이너스 3분의 28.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지. 이해 갑니까?
네.
곰돌이 이해 갔어요? 안 갔어요? 곰돌이 이해 갔어요? 곰돌이, 곰돌이, 곰돌이?
예.
그래요. 3-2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직선. 자, 봐봐. 얘랑 얘의 교점과, 그럼 교점부터 구해야 되겠네?
네.
이걸 뭐라고나? T라고나. 어? 교점을 항상 H라고 놓으세요. 그러면 2t-4, t, 마이너스 3t 플러스 4가 된다 이 소리지. 맞죠?
네.
그럼 얘가 교점이니까 여기에다 이제 대입을 해보자고. 그럼 이거 대입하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4에 도와주세요. 2분의 t 플러스 3에 z자리에다가 이거 대입하는 거지?
네.
마이너스 3t 플러스 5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.
예.
맞습니까?
네.
얘를 풀어보자 이 소리야. 마이너스 2t 플러스 4는 도와주세요. 2분의 t 플러스 3이지? 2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4t 플러스 8이 뭐가 되냐? t 플러스 3이지? 넘어가면 마이너스 5t가 마이너스 5니까 t는 뭐가 돼? 1이 된다 이 소리죠. 맞습니까?
네.
T는 1을 여기다 넣으면 교점이 뭐가 되는 거지? 교점이 도와주세요. 마이너스 2, 1, 1 된다 이 소리네. 이해갑니까?
예.
마이너스 2, 1, 1하고 점 A가 지금 뭐냐? 1, 2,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직선이, 그럼 이거 직선의 방정식이잖아. 맞지? 그러면 뭐 벡터 AH를 방향 벡터라고 보면 어떻게 되냐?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1, 2가 방향 벡터가 된다 이 소리죠? 그 다음 이 점을 기준으로 해야 되겠지? 마이너스 3에 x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1에 y 마이너스 2에 그 다음에 2분의 z 플러스 1 된다 이 소리죠.
Y 마이너스 2분의
예? 여기 봐봐. 항상 방향 벡터를 벡터 AH라고 놓으면 이 점을 기준으로 해야 돼요. 시점을 지난다라고 식을 놔야 된다. 알았니?
예.
알았어?
네.
근데 얘가 지금 몇 컴마 몇 컴마 몇을 지난대? 4, A, B를 지난다고 그랬지? 염병하네. 마이너스 3에 3에 마이너스 1분의 A 마이너스 2죠?
2
2분의 B 플러스 1이지.
네.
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 돼버리잖아.
네.
그래서 구하기만 하면 되는 거야.
네.
어? 그럼 A는 3 나오고 B는 마이너스 3 나오지? 오케이?
네.
A 플러스 B의 값은 뭐가 되냐? 3 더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뭐?
0.
제로. 이해갑니까?
네.
그치. 118쪽 보았습니다.